네, 거창 한마당 축제 제십오 회 거창 평생학습 축제도 가보겠습니다.
컬러로 심리 상담해드리는 건데요. 레드의 자질이 있어요. 능력과 의지가 굉장히 강하시고요. 피로 심리 상담하고 있습니다. 컬러 보틀이고요. 이거는 오라소마 컬러 타로 카드예요.
저희 부스는 친구들이 로봇, 알씨, 드론, 항공을 직접 일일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페리스 휠 관람차 모형 저희 친구들이 직접 다 만든 겁니다. 아, 네, 직접 다 만들기도 하고 만들기 한 다음에 코딩 프로그램을
이게 풍차입니까?
아니요, 이건 만드는 거예요.
넣어서 직접 움직이는 것까지.
다시 한번 내줄게. 요거 교차가 잠깐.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기업에 세금을 걷는 것으로 사용량에 따라 세금을 걷는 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탄소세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정답은요?
탄소세 맞습니다.
네, 저는 지금 작은 학교 살리기 부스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어, 학생들이 작은 학교 살리기에서 마련한 체험을 하고 있는데요. 한번 볼까요?
있는 거 하나씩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이렇게 쇽.
목공교실 케이팝 댄스 그림책 동화책 읽기.
와, 진짜.